평택에 수소버스 충전소가 만들어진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내년 9월쯤에는 수소를 직접 생산하고 공급하는 시설도 들어섭니다. 기체 수소보다 더 저렴한 액화수소 생산기지도 추진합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택시 포승읍 원정리의 LNG 냉열 사업부지입니다. 지난 2005년 한국가스공사가 LNG 생산기지를 확장하면서 평택시에 기부 체납한 이곳에 내년 9월까지 수소 생산기지가 들어섭니다. 냉열은 액화 천연가스인 LNG를 기체 가스로 만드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차가운 열을 뜻하는데 이 냉열을 이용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제공한 땅입니다. 평택시와 평택도시공사는 15년이 된 지금까지 활용 방안을 찾지 못하고 있는 이곳에 수소 생산기지 건설을 선택했습니다.
현재 그 수소 설비 공급에 대한 계획을 지난달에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년 하반기에 이제 부지 정리에 대한 설계를 완료하고 2021년 9월까지 완공할 예정으로 추진.
동시에 액화수소 생산기지도 구축할 계획입니다. 안정성과 효율성, 경제성 등에서 현재 공급 중인 기체수소보단 액화수소가 훨씬 유리하다는 분석에서입니다. 평택도시공사는 액화수소의 부피가 기체수소의 800분의 1밖에 되지 않고 충전소 면적도 10분의 1에 그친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단 내년 9월부터 기체수소를 생산 공급을 시작하고 곧바로 액화수소 생산기지 구축을 위한 정부 공모사업에 참여하겠다는 생각입니다.
평택은 수도권이 수소 생산의 약 한 70% 이상을 사용함에도 이 충북권에 수소 생산 기지가 없습니다. 수소 생산 기지를 구축한다면 이 운반비 절감으로 인해서 약 한 킬로그램당 한 5,000원까지 저희가 그 단가를 낮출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택에서는 세 곳의 수소 충전소가 올해 가동하고 한 곳의 수소버스 충전소는 내년 설치될 예정인데 생산기지 구축으로 수소차 충전이 더 수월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